안녕하세요.
잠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여수예요, 여수. 사람들이 보여줄까요?
보여주세요. 우와.
아,
밖에도 엄청 멋있는 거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아주
우리 지금 뭐 하고 왔죠, 우리?
우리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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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수를 보러 왔습니다.
아니, 지금 케이블카 타고 왔잖아요. 그 얘기를 해줘야지.
케이블카. 케이블카는 아빠가 얘기 좀 해줘.
자, 우리 지금 케이블카 타고 여기 왔어요. 그리고 지금 잠깐 아이스크림 먹고 커피 먹고 가려고. 자, 우리 준수도 너무 날씨가 엄청나게 더워요. 맞죠?
이거 햇빛이.
지금 여기는 엄청 시원하죠?
네, 여기는 너무 추워요.
오케이. 자, 우리 또 좀 이따가 또 켤게요. 그래. 좀 이따 또 인사할게요. 그래.
안녕하세요. 이제 한번 보자.
자, 볼까?